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할 거예요. 이거는 영 점 십일 점 영, 아, 영 점 십일 점 영이라서 조금 판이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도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요, 오늘은요, 어, 재밌는 걸 할 거예요. 드넓은 초원인가 그런 데 가서 이렇게 동물 죽이는 그런 영상을 찍을 건데요. 제가 이거를 어제 철하고 많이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좀 많아요. 동물, 동물 어제 많이 죽이고 와가지고. 이게 마을 앞쪽, 아니 마을 앞, 마을 뒤쪽으로 가면은 용암이랑 불이랑 막 많고요. 아, 요, 용암이랑 막 그런 거 되게 많고, 뒤쪽으로 가면은 초원 같은 거 있어요. 완전 대박 좋아. 이런 거 무기를 들고 가야겠죠? 무기를 들고 와서 하, 빈손으로 오지 않을게요. 이거 돌검이라도 들고 와야죠. 크크. 일단 마을 뒤쪽으로 갈게요. 마을 뒤쪽으로 가다가 늦으면, 어, 만약에 늦은 밤이 되면은 거기서 또 자야 되기 때문에, 어, 이거를 이렇게 이거 갖고 갈게요. 어, 되게 떨리네요. 아, 그리고 제가요, 지금 너무 무서운 게, 저 지금 차에 혼자 있는데 비가 엄청 많이 내려가지고, 아, 되게 지금 완전, 완전 많이 내려요. 아, 여긴 앞쪽이에요. 여기, 저기 굴이에요, 저거. 근데 굴인데, 굴 쪽으로 가면은, 아니, 굴 뒤쪽으로 가면은 되게 많은 거 있어요. 여기 마을 뒤쪽이에요. 여기 제가 저번에 많이 했던 거고요. 이번에요, 제가요, 이번에 많은 영상 올리는데요. 아, 여기가 초연이네요. 제가요, 요즘 많이 못했었어요. 이거 세 방이면 맞아 죽어. 근데요, 요즘에 많이 못, 못 올렸었는데, 이번에 또 올리게 돼서 참, 어, 유감스, 유감인가, 이게? 아, 좋네요. 어쨌든, 오늘은, 오늘 하기로 한 거를 할 건데요. 어머, 많이 안 남아있대요. 크크크. 아, 어쨌든간 제가요 진짜 오랜만에 올리는 거라서요 진짜 되게 떨리고 그랬는데도요 오늘은 얼마 못해요. 이게 제 핸드폰이 아니라서.
그래가지고 너무 아쉬운 마음에 다음에 또 내, 내일 그쯤에 제가 또 업로드 할 거 있어요. 어머, 많이 줬네요. 그게 뭐냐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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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 만들기예요. 이번엔 발렌타인, 발렌타인데이도 됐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초콜릿 만들기를 해요. 아, 이게 닭만 졸졸 따라다녀. 아, 옆에 애기 닭 있어가지고 되게 짜증나. 엄마가 사라졌네. 너도 죽을래? 같이 죽어. 아, 냄새. 음, 이런 사람에게, 사람에게 이렇게 부딪히면 안 된다는 사실. 아, 이렇게 안 줘! 아이씨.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제가요, 내일 발렌타인데이 기념으로 초콜릿 만들기를 할 거예요. 내일 꼭 찾아, 그, 아이씨, 발렌타인 만들기 찾아주시고요. 예, 제가 아는 분들이 이거 되게 제, 제, 우, 재밌는 게 아니라 웃기다고 그러시는데요. 음, 진짜 웃겨요? 발음도 되게 웃기고 막 그렇대요. 막, 막 계속 막막거리고 말도 잘 못하고 막 그래가지고 되게 웃기다고, 웃긴 재미로 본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전 그래, 그래도 시청자분들 많으니까 좋아요. 알, 알이다! Oh my god. 완전, 완전 대박. 알이 있어요. 알이에요. 나이스. 알도 주웠고. 근데 제, 제가 지금, 아우, 나 길 잃어버, 길 잃어버린 줄 알았어요. 완전 깜놀했네. 이게 드넓은 초원이에요, 이게? 잘 모르겠네. 이게 초원인지 뭔지. 음, 안녕. 난 동물 킬러란다. 안녕, 난 동물 킬러란다. 아이씨, 왜 안 줘? 제가 이렇게 섬뜩한 말을 하면서, 어? 했는데 아무것도 안 주네요. 완전 스폰스라고 해야 되나? 이런 씨. 이렇게 나무도 캐고. 마인크래프트 재밌으니까 마인크래프트도 해보세요. 음, 내가, 내가 무슨 소리 나는 거야. 어쨌든 자, 이렇게 해가지고 했어요. 오늘 했어요. 오늘 진짜 했어요. 어쨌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캐고 이럴 수, 야, 그러니까 이렇게 캐고 이런 것도 어 이렇게 뭐라 그러지? 재밌는 것도 많이 하는, 아니, 재밌는 것도 많이 할 수 있고 현실적이지도 않지, 현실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현실적이지 않은 것을 할 수 있는, 뭐래니 나. 어쨌든 그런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인크래프트입니다. 재밌게 잘 봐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이만 죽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